미친 새끼. 아,
난 뛰고 난 노래해. 날 느껴봐.
좋은 거 뽑았네. 열혈 지었어야지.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트럭 만들 일인가? 사실 니코가 떠서 망했어. 오픈했어야 되는데 팀이 족같잖아. 오픈했어야 되는데 니코 에코 때문에 이자도 못 보고 연패대로 하고 그죠. 안 좋아 오히려. 뭐 할 수 있지 나? 얘도 마력 딜러인데 지금 보니까. 딜러를 뽑았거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네. 마집제도 한번 해보지 뭐. 얘 만화가 별로 없어서 진짜 좋은데? 제드 선밭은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00% 나옵니다. <laughs> 진짜. 뽀삐처럼 100% 나와. 이지 뽀삐 캐틀처럼 무조건 나와. 선받자 조금 늦게 reroll 치면은. 괜히 이게 빨리 치면 안 좋은데 작친 한번 해볼까? 작친 함정이다. 딜러가 확실히 있어. 제드가 확실히 괜찮네. 지금 보면은 그죠? 야, 저력이 있네 제드가. 그죠? 줘야 되는데. 나이스. 이러면 지겠다. 잠깐만. 쥐야. 쥐야. 나이스. 한 번 더 물감옥. 하하하. <laughs> 지돌이 뭐하노? 졸라 웃기네. 물감옥과 진 거 그죠? 예. 오반 치는 이유가 있을까요? 질까봐요. 이렇게 하면 너무 세죠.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어우, 돈도 많은데? 그죠? 제드한테 템 안 넣다가 가죠. 아, 제드 졸라 세네. 아, 제드 한 장 피관리 맞돌인데요. 지금 딱 좋아서. EDM 제드 말고 그냥 그 열혈팬 제드는 한 판 할까? 열혈팬 제드면 템 하나 아낄 수 있잖아. 그죠? 아니 슈발 제드야. 클러치 당하자.
난 뛰고.
돈이 많아서 다음 턴 갈만하긴 한데. 카서스 아칼리가 최저 받으면 또라이 되거든. 마력 집중 카서스라 쇼진도 필요 없어. 당연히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쥐돌이 졸라 센데? 이것도 이기냐 쥐돌아? 비읍하면? 아니 제드가 한 수 위야 아리보다. 그죠? 하하 뭐하노. 아니 왜 이렇게 세냐 이거. 검수로 갈까요? 신체 검수. 물리로 갑시다. 여기서 찾으면 안 좋은데 사실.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정손 나올 것 같거든? 장갑 먹고 그냥 진짜 땡으로 제드 6장 뽑는다 나는. 악으로 꽝으로. 86제드 가겠습니다. 제드 2템 2템. 제드는 여기서 reroll 치는 게 확률이 제일 좋아.
현혹되지 마. 쟤들 한다는 마음으로 트윈필 박았습니다. 요즘 세상에 트윈필 박는 사람 없거든. 진짜 파렵시밖에. 벌써 이기면 안 되는데. 좀 적당히 져야 돼. 진짜 버러지다 루시안. 진짜 버러지인데? 그냥이 아니고. 그죠? 제드도 그냥 거의 뭐 스킬 딜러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죠? 야, 이걸 이기면 안 되는데 나. 저여서 최저가 까여야 되는데. 역시 병신. 병신은 루시안. 잠깐만 템을 아이씨. 고민할 템이 없어. 아, 피바구나.
사료 작업보단 상담이 낫죠.
턴이 있긴 해요. 그림자를 받아들여. 벌써 세다. 최저 터지기 적. 이제부터 진가가 나온다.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때가 왔군. 어디 한번 해보실까?
나이스. 카타를 놓쳤는데. 나이스. 걔가 나와야 돼. 싹싹싹. 4스테이지부터 수치가 또 다르죠? 어중간한 트페로는 막을 수 없다니까. 이 파렵체 그림자를. 싹, 싹.
소리 없이. 아 그래, 부담스러운 상대를 잡고 죽여버리고 가는 것 또한 이 정통파 슈발 좆됐다 동선 낭비 미친 새끼야. 이럴 거면 루시안. 나이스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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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 제드! 동선! 미친 새끼! 미쳤어! 동선! 와! 이게 동선이네. 미쳤다. <laughs> 미쳤네. 이게 소나 value가 또라이인데 앞라인 미친놈이었거든요. 요리 겔라오. 그림자를 받아들여! 그림자를 받아들여. 오. 제발! <laughs> 오히려 좋아. 이닌라 파립지 이닌라로 가. 일라피로 가자. 그죠? 쓱, 쓱, 쓱. 제대로 드디어 한번 증명을 하는구나. 진짜. 이 메타에서 제대로 증명을 하는 거면 신이야. 그죠? 말 안 되죠. 쓱. 인피, 인피라 졸라 세네. 북직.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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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laughs> 졸라 재밌구만. 너무 오랜만인데? 아니, 좆될 뻔? 좆됐네? 누구? 거수. 요네냐? 쓱, 쓱, 쓱. 모대 그냥 터지는 거 시원시원한 거 봐. 와, 졸라 멋있네. 최후의 저항 제드 80. 깔끔하죠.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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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요네 이성 안 찍는 게 낫겠는데? 스턴 싸겠는데? 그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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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슥. 이건가? 잠깐만. 야, 이거 버리자, 요네. 요네 이 새끼 버리자, 이제. 솔직히 말해서 돈 아깝다, 그죠? 요네.
어서 덤벼.
이거 맞잖아. 좋댔다. <gasps> 참피바 어깨 잡을 거야!
너 제드다. 제드 2호기. 제드 발사대. 원래 럭스 발사대거든. 어떻게 잡냐 참피바. 무조건 참피바가 맞아. 파렵지 혼자 솔로 플래티넘 참피바까지 빼왔습니다. 쓱 쓱 쓱. 이거는 혼자 1대 10도 돼. 솔직히 말해서. 묶이지만 않으면 그죠? 요릭 잡았죠? 슥 참피바 이 피음량 못 따라간다니까? 딜량이랑. 슥 슥 value 살인마. value 살인면허 소유자. 슥! 제발 원벌레. 까비.
이창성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슥.
장인 제드 삼성 축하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슥슥.
슥 슥. 아야 평타에 1kill이야. 슥. 딜은 충분해 내가 봤을 때 그죠? 딜보다는 무조건 저거야. 와리가리 쳐도 안 돼 제드야 잭스야. 슥. 한 번만 받아오 이러고 있네. 역겨운 value 자식. 널 죽이는 게 파렵지의 소명이야. 무조건 생존력이지 진짜로. value의 살인마가 널 죽이러 가고 있어. value의 살인마 파렵지가 역겨운 value deck으로 50점 먹으려 그랬지. 파렵지가 막는다. 뽑을 수 있으면 뽑아. 뽑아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뽑아봐. 잠깐만. 잠깐만. value의 살인마 파렵지. 깔끔하게 파렵지가 왜 value의 살인마인가? 지금부터 공개됩니다. 게임이 다가 아니야.
Look at the cleanse, look at the moves, Faker, what was that?
바로 플레이어 신고까지 해서 체금까지.